여기는 이 동네는 먹을 것이 없어서 그런가 오시려면 바로 그냥 식당으로 들어가시더라고요. 식당 구경하시다가 맛있는 거 다 드시고 그 다음에 우리 자리에 오셔갖고 디저트로 엿을 먹으면 되네. 그렇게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예, 제가 이슬만 먹고 살아서 이슬입니다. 이슬이 노래 한 잔 하고 저의 공연도 자 일부 공연 자, 첫 스타트를 열어가겠습니다. 그 보고 싶다 내 사랑도 있고 그 또 사랑님 사랑아 안 불러보는 노래 불러봐야 되는데 여기 계신 분들은 옛날 노래를 좀 알고 지금 노래는 못할 것 같아서 네, 옛날 노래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출발해 볼까요? 차렷 경의 보고 싶다 내 사랑아. 가로등 불빛이 꺼져버린 서울의 밤 다른 곳을 잃은 네 마음 추억에 젖은 채 이 거리를 걸어가도 눈물이 다 불날이네. 돌이킬 수 없는 그 세월 돌아올 수 없는 그 여자 우연히 어디서라도 꼭 한번 보고 싶은 그대 그 여자. 밤이 깊어가는데 외로워 너무 외로워. 사랑아 내 사랑아 보고 싶다 내 사랑아. 화려한 불빛이 쏟아지는 서울의 밤 다른 곳이 잃은 네 마음 추억에 젖은 채 이 거리를 걸어봐도 눈물이 다 돌이킬 수 없는 그 사랑, 돌아올 수 없는 그 여자, 우연히 어디서라도 꼭 한번 보고 싶은 그때 그 여자. 밤도 가는데 외로워 너무 외로워. 사랑아 내 사랑아 보고 싶다 내 사랑아, 보고 싶다 내 사랑아. 경리 어머 세상에 한 곡밖에 하는데 어머 좋아라. 아유 좋아라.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아, 세상에 아름다우셔라. 시집은 가셨어요? 아직 안 가셨어? 주원이가 잠을 안 재웠을까? 안 재워서 청춘 언니가? 아유 좀 재우고 좀 그러지 지랄하고 어제 잠도 안 재우고 <laughs> 어제 바람 피고 왔나봐 청춘 언니가. 같이 언니하고? 아니요? 그래도요 언니 있다고 막 자랑하더라고요. 나도 우리 언니 있으면 좋겠어. 어디 방구석에서 저밖에 안 나오게. <laughs> 아유 우리 단장님이 어저께 내가 너무 피곤해서 얼굴 화장만 지우고 자는데 전화가 왔더라고요. 내가 어디 또 어디 나 싸돌아다닌다고 걱정해. 우리 매니저잖아요. 예, 매니저라서 전국으로 다 있는 청춘아 초심이 개미 나 5만원 언니 다 전화했고 집구석에 처박혔나 안 박혔나 다 전화하더라고요. 하, 매니저가 참 저렇게 든든해. 저렇게 등치가 있어야 돼. 빽 말라하고 있으면 여보! 이리 와보시오! 야! 여보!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응. <laughs> 저 새끼가 내 신랑이에요. 네. 저렇게 빼짝 말르면은 <laughs> 피집도 못 먹은 것처럼 보이죠? 저런 놈은 예. 이게 내 신랑인데요. 이 새끼가 나를 보호한다면 보호하겠어요? 내가 보호를 하지. 그죠? 봐봐, 등치 좀 봐봐. 빼짝 말라봐. 들어가 있어. 자, 한 곡 더 갑시다. 예. 신나는 걸로 한번 갈까? 머리 불러야 잘 불렀다고 소문이 날까? 혹시 듣고 싶은 거 없죠? 듣고 싶은 거 신청곡 받습니다. 아버지 다리 좀 오므리시오. 차축구 쏠렸네. 아, 못 살겠네. <laughs> 한번 가볼게. <laughs> 우리 아버지 웃는 모습이 참 이쁘시네요. 예, 날마다 오신 것 같아요, 어째? 그죠? 날마다 오셨죠? 예, 얼굴은 내가 기억을 잘해. 이름을 기억을 잘 못해서 그렇지. 오늘 은행 가서 돈 찾아와셨어?
오늘 못 갔어? 에이, 빨리 갔다 오시오. 이제 시작인게. 무슨 사랑 한번 갑시다. 응. 무슨 사랑? 응. 내가 오래간만에 불러볼게요. 지금 신곡들 잘 모를 것 같고 그 다음에 사랑님을 할 거고. 어? 사랑에 목말라? 목을 어디다가 매부요? 아, 사랑 들은 걸로 할까 말까? 하지 말까요? 어? 어. 그 다음에 야, 한 잔에 준비해. 한 잔에. 오케이? 어, 한 잔 할 때 다 나와. 우리 언니가 노래를 불러줄 거예요. 걱정하지 말고. 자, 노래 준비됐어요. 갑시다. Let's go. 가자. Let's go. 거짓말이었어. 정말 거짓말이. 사랑의 거짓쟁이야. 다 거짓말이야. 모두 다 거짓말이야. 속삭이도 말고 모두 다 거짓말이야. 내 가슴에 아픈 상처 주고 갔다면서 정말 혼자 당황한다면서 사랑이 무슨 사랑 저는 불장난. 사랑한다 했니 영원하자 했니 너무 거짓쟁이야. 다 거짓말이야. 모두 다 거짓말이야. 사랑하던 내 그 세월 모두 다 거짓말이야. 내 가슴에 깊은 멍을 남겨놓을 거면서 저만 혼자 도망갈 거면서 사랑이 무슨 사랑 저리 두 사랑 다시 생각나니 영영이 이 무슨 거짓쟁이야. 내 가슴에 아픈 상처 주고 갈 거면서 저만 혼자 달아날 거면서 사랑은 무슨 사랑 저는 불란다. 사랑이다 했니 영원하자 했니 이 너무 거짓쟁이야. 잠깐이 아유, 들을만 하세요? 아, 다 얘들은 참 기특하네. 어떻게 이 시끄러운 소리에서 잠을 자냐. <laughs> 내 노래소리가 잠자는 건갑다니. 아이고 괜찮네. 자, 준비됐으면 갑시다. Let's go! 가자. 청춘연이 알아? 어디는 <laughs> 미안해. <laughs> 잘못했어. 사랑이 명금이 더워라 사랑님을 보았을까. 새벽 낮에 이 시대여 아라리 외쳐라. 한올 하루를 다는 것은 어디에 둘까. 그리움과 사랑에 졌네. 안타까운 내 님이여 저 구름에 몸 실어 둥실둥실 뛰어볼까. 저 바람은 내 맘 알까. 먹물 같은 내 심정 사랑을 아시려나. 좋다. 나 할 때만 스피커를 나 할 때만 스피커를 전해. 못 살겠어. 명구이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 새벽 안개 이슬되어 아라리 맺혔구나. 하루하루 가는 가슴 어디에 돌까. 그리움과 사랑에 젖네. 안타까운 내 님이여 저구름에 몸 실어 둥실둥실 뛰어볼까. 저 바람은 내 맘 알까. 먹물 같은 내 심정 사랑님을 아시려나. 우리 님을 아시려나. 어째 좀 들을만 하세요? 들을만 하셔? 다행이네. 어머 세상에. 어머 어머 애가 몇이요 오빠? 4명이요? 야, 4개 갖고 와. 응. 엿장사 앞에서 응? 솜사탕 먹고 있다. 엿 배달해 드려라. 그냥 공짜로 드려. 5개 드려라. 뒤에 애기까지 해갖고 5개. 얼른 갖고 와! 빨리빨리 움직여 지랄하고. 저기 봐봐. 우리 애들이 뭐 애타게 쳐다보잖아. 우리는 그냥 공짜로도 줘요. 오빠 걱정하지 마시오. 어쩌면 세상에 5년 동안 딸만 그렇게 낳았어. 아따 세상에 좋겠다야. 날이면 날마다인가 봐. 어쩌게. 고맙죠. 그 우리는 엿을 공짜로 준디 여기 택배비가 있네. 10,000원. 응. 오빠 이거 아니야 그냥 먹어 괜찮아.
네? 어머 세상에 오빠. 어머 감사합니다. 어머 세상에 내 스타일이다. 오빠 장가 갔어? 오빠 장가 갔어?
예,
아 저기? 어머 세상에.
두 명은 제 거예요.
아 제 거예요?
예, 두 명.
아 예, 이것이?
예.
와 근데 얼굴은 잘생겼다잉.
아, 고맙습니다.
근데 씨앗이 남자가 없디. <laughs> 야, 어쩜 저렇게 잘생겼을까? 아, 그래도 우리 중간중간 이렇게 농담하는 것은 여러분들 웃겨주자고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상처받지 마세요. 공주들 참 이쁘네요. 예. 나도 얼른 시집가서 저렇게 애들 낳고 참 엿장사 때려치고, 예, 집에 들어가서 그냥 살림만 했으면 좋고. 저의 꿈이요. 제가 21살 때 꿈이 진짜 현모양처 집에서 밥하고 청소하고 뒷바라지만 잘하고 싶더라고요. 근데 개뿔이 올라가지 남자들이 나가 이쁘니까 안 건들더라고. 이쁘면 남자가 많은 줄 알아. 예. 네. 심부름 왔어요? 누가요? <laughs> 5만 원이 5만 원을 거셔달라고 그러지 5만 원이 만 원만 거셔달라고요? 세상에. <laughs> 뭐 이거 내 거야. <laughs> 예. 야, 장구 3개 다 갖고 나와. 양쪽으로 들고 나와. 오늘 토요일이야. 오늘 열심히 해야지 여관비 벌지. 어저께 꽝 찼잖아. 야, 얼른 양쪽으로 서. 여보 이거 당신 줄게. 알지? 어. 자 갑시다. 레스 청춘아 이리서. <laughs> 언니 내가 오늘 쇠주 한잔 사줄게. 거기에다가. 자 <laughs> 가보자. Let's go 가자.
남들이야 즐거워서 껄껄 웃지만 모두들 신이 나서 춤을 추지만 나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며 노래한다 분단장하고. 머리 모양 끝없이 요새 연지 곤지 코끼를 찍어 분단장하고 찌그러진 깡통에 인생을 넘어 어둥이당 두둥이둥이당 팔자야. 오늘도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 두둥시 어리광대라. 같은 몸짓으로 웃음을 주고 근심 많은 사람에게 괴로움도 슬픔도 모두 잊은 채 어둥기랑 두둥기둥기랑 놀아보자. 신나게 춤을 춘다 두둥기 두둥시 어리광대라 어리광대라.
야, 내가 하기 전에 개미를 시켰어야 되는데. 공주? 아빠 엄마는 어디 갔대? 저기? 너네들만 여기다가 놔두고? 아이고, 야, 품바들이 좋은 지랄 안 갑다. 니네들이 여기 구경하라고 놔두게. 세상에. 얘는 뭐지? 얼음공주에 나오는 그 옷 같은데. 그 이름이 뭐지? S? 엘리사? 아, 머리 좀 이쁘게 해야겠다. 일찬 옷은 이쁜데 머리가 베려버렸다. 네, 머리를 나중에 이쁘게 묶어달라고 그래. 했지? 응. 아, 너 빨리 시집가서 저만한 딸 하나 낳아야지. 내가 이 여장사 안 하지. 아, 노래 한곡 합시다. Let's go. 당신은 죄 없어요. 사랑이 떠나서지 아무런 아픔도 생각하지 말아요. 당신이 떠난다고 가슴 아파하지 말아요. 세월이 흐르면 떨어지는 유성처럼 아무런 사랑일 뿐 당신은 죄 없어요. 사랑이 돌아서지. 당신은 죄 없어요. 운명이 장난이지. 아무런 상처도 생각하지 말아요. 당신이 떠난다고 가슴 아파하지 말아요. 바람에 떨어지는 휘날리는 낙엽처럼 아무런 추억일 뿐 당신은 죄 없어요. 운명이 장난이지. 사랑이 돌아서지. 차렷 경례.
아, 노래가 우리 단장님 노래입니다. 예, 허리수. 네, 우리 저기 뒤에 계신 분이 네, 이 노래를 만드셨어요. 잘 이따가 들어보시면 아실까요? 나오면서 이걸 좀 틀고 나오시면 안 될까요, 단장님? 어? 진짜 차이가 나요. 저는 그냥 흉내만 내지만 진짜 우리 단장님은 노래가 구수해요. 저 노래를 진짜 우리 단장님이 20, 30년 됐나? 그 정도 됐어요. 30년 됐는데 저를 처음 옷을 입으셨어요. 제가 그 20년, 20반년 전에 20년인가? 20년 됐는데 우리 단장님이 데리고 다니다가 그때는 연만 쪼갰어요. 옷도 안 입고. 그러다가 갑자기 해각까지 가셨어. 거기 가고 야, 너 이슬아 여기서 한 번만 그냥 분장하고 옷만 입으면 안 될까? 그래서 했어. 했는데 그게 기회가 돼서 제가 이렇게 거지가 됐네. 처음에는 직장생활 했어요. 직장생활 하다가 이 북소리에 반해가지고 따라다니긴 따라다니는데 이렇게 오랜 세월 동안 또 만나게 될 줄은 몰랐어요. 이게 저희 아버지가 다름이 없어요. 옷을 입혔으니까. 저희는 내가 가르치고 내가 옷을 입히면 엄마 아빠예요. 그런데 이제 요즘은 쉽게 배우려고 품바를 하려고 복장만 치면 마이크만 잡으면 다 이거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저희처럼 밑바닥부터 꾸준히 하나하나 올라온 사람이 없습니다. 그죠 아빠? 아빠! <laughs> 우리 아빠요. <laughs> 잘생겼어. 내가 어디 못 가게 나를. 내가 남자를 못 만나게 우리 아빠가 시집 가면 안 된대요. <laughs> 나 계속 혼자 살아야 된대. 나쁜 거. 우리 아빠 죽이고 싶어. 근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정든 사람이 참 많아요. 우리 죽방님부터 해가지고 우리 품바모님부터 우리 방방님, 우리 장거인 품바 이렇게 다 우리를 찍어주고 계시는데 딱 오늘 내가 결혼식 하려고 옷 입고 나왔거든. 내가 그 오빠를 내가 데리고 와서 있죠. 결혼식 한번 했더니 오빠 장가 갔어? 장가 안 갔지? 오늘 나하고 결혼식 한번 할라? <laughs> 아니 내가 결혼식 하려고 이렇게 봐봐 하얀 드레스를 입었잖아. 예? 오늘 내가 또 공연을 딱 그냥 결혼식부터 시작해갖고 딱 출발하려 했더니 없네?